우리 옆 사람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정말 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가 일꾼을 세우는 공동의회를 하나님께 또다시 우리에게 한 번 더 허락하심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공동회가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나타나는 복된 공동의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기 위하여 우리를 소모시키는 그런 분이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앵벌이로 쓰기 위해서 우리를 지금 여기에 불러 세우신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당신의 그 복된 일에 정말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가 잘 사는 것보다, 부모님이 우리가 잘 사는 것보다 누가 더 잘 살기를 원하죠? 우리 자녀들이, 우리 자손들이 더 잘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자녀와 자손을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복된 일, 하나님의 그 복됨을, 복된 일에 여러 사람을 참여, 참여케 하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존귀한 자리에까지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보세요. 하나님이 혼자 일하시는 것하고 우리와 함께 일하시는 것, 어느 게 더 속 시끄럽겠습니까? 어느 게 더 잘 되겠습니까? 우리하고 함께 하는 게 훨씬 더 속 시끄럽지 않겠어요? 우리와 함께 하는 일이 무슨, 우리가 하나님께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은 우리를 굳이 하나님 부르시고 일꾼으로 세우실까요? 예. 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아멘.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키우시고 우리가, 우리가 자라고 우리를, 예, 우리의 어, 성장과 성숙을 위하여서, 우리가 건강하게 자라게 하기 위하여, 또 우리의 영광과 우리의 명예와 우리의 칭찬과 우리의 상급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을 맡긴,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일꾼으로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을 보고 부르시는 예가 없어요. 예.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세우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하나님 나라 확장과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라 그러면 회사가 일꾼을 뽑을 때, 그죠? 직원을 뽑을 때 그 회사에 필요한 능력자를 뽑잖아요. 그래서 많은 예, 시험도 치고 면접도 보고 뭐 여러 가지 일 차, 이 차, 삼 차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를 위해서 세우기 때문에 우리의 능력을 보고 될 만한 사람은 뽑고 안 되는 사람은 잘라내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예가 없어요. 예. 오히려 하나님은 있는 능력도 예, 다 소멸시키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일을 예, 시키시더라라는 거죠. 예. 모세가 그랬잖아요. 모세가 제일 잘 나갈 때는 가만히 냅뒀어요. 그러다가 뭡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오 할배가 됐을 때 불렀잖아요. 예. 바울도 마찬가지죠. 예. 그러니까 주의 일은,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움을 받기 위한 자기 열심, 자기의 어떤 의를 가지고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는 참 못나가지고, 예. 그런데 우리는 참 못나서 하나님이 누구를 세워 높이면, 예, 그 사람이 능력이 있어서 불렀다 이런 말을 합니다만, 그런 그, 그것처럼 못난 생각은 없다라는 건 성경적인 생각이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서 우리 능력을 갖다 쓰시겠는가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 쓰시는 이유는 오늘 장로님 기도하셨듯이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로우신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에게서 보이기 위해서예요. 아멘이십니까? 예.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려고 하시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와 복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은혜와 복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에 우리가 온전히 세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기 위해 일꾼으로 세우는 줄 믿습니다. 은혜와 복을 하나님 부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은혜를 은혜되게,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잘 드러내는 못난 자를 쓰시더라라는 거죠. 자기 의와 자기 열심으로 하면 뭐가 드러나죠? 자기를 자랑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됨을 안다면 그 은혜를 드러내는 자가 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못나고 못나고 못난 자들을 쓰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직접 오셔가지고 다메섹 도상까지 와서 스카우트한 인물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역시 사도 바울 이렇게 되는 거죠. 역시 사도 바울이야. 사도 바울은 뭔가 달라도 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모시러 온 거 아이가? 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요, 바울은요, 바울 스스로 자신이 성경은 절대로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이 바울을 쓰실 때 내가 이만큼 실력이 있으니까 예, 나를 쓰시는 거 아이가 라고 스스로 오해할까 봐 바울을 그냥 냅뒀다가 자기 열심 가운데에 예, 지멋대로 살 때 그냥 냅뒀다가 언제 부르셨죠? 바울을 언제 부르셨죠? 스데반을 죽인 다음에 부르는 거예요. 스데반을 죽인 다음에 그 당시에 최고의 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스데반, 하나님의 가장 강력한 하나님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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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역자인 스데반을 죽이고 난 뒤에 부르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뭐죠? 못나고 못나고 못나게 만들어서 완전히 넉다운 시켜가지고 다시는 고개를 들 수 없게 하신 후에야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부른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부르심 이후에 한 번도 고개를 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성도들 앞에서도요. 그래서 오늘 이 디모데 전서 일 장 바울이 모든, 지금 이게 시작할 때의 고백이 아닙니다. 디모데 오늘 사도 바울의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이건 뭐냐면 죽기 일보 직전에 한 고백이에요. 한 번도 고개를 든 적이 없어요, 사도 바울은. 예. 이게 뭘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없으면요. 하나님이 없으면 사람에게 아무리 실력이 좋고 능력이 있어봤자 그게 무슨 실력이고 무슨 능력인지 한번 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뭐죠? 부름을 받기 전까지 사도 바울은요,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그 실력은 뭐였었죠? 사람 죽이는 데 쓴 거예요. 사람 죽이는 데. 한 번도 하나님의 부르심 이전에 바울은, 사울은요, 생명을 살린 적이 없습니다. 다 죽이러 다녔어요. 자기가 가장 똑똑하고 가장 잘났고, 예, 자기가 하나님 앞에 가장 열심을 가진 자고, 그래서 했는 행동이 뭐냐면 다 죽이러 다닌 거예요. 한 생명도 구원해내지 못했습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똑똑해봤자 사람은요, 모두가 자기 잘났다는 것이지 따뜻하지 않더라라는 거죠. 똑똑함과 따뜻함을 겸비한 사람은 정말 흔치 않습니다. 똑똑하면요, 따뜻하면 똑똑하지를 못해요. <laughs> 똑똑하면 따뜻하지가 않더라라는 거죠. 그러나 진정한 신자가 되면요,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사람은요, 예, 그 둘이 비로소 합쳐지는, 사도 바울처럼, 예, 합쳐져요. 예. 여기서 똑똑하다는 것은 별건 아닙니다. 예. 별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순종하는 거죠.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게 똑똑한 거고 그게 지혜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하나님을 안다는 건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러면 사람이 자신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고개를 드는 일을 할 수가 없죠. 세월을 더하면 더할수록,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고개가 숙여져요. 바울은 한 번도 고개를 든 적이 없습니다. 예. 지금 사도 바울의 오늘, 오늘 본문 이야기가 다 그런 이야기예요. 예. 하나님, 하나님 왜 나를 불렀냐? 하나님 왜 나를 부르셨냐면, 나를 보면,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나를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로운 분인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불렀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도 일꾼을 뽑습니다만 하나님이 누구를 뽑겠어요? 하나님이. 저 사람이 뽑히는 걸 보니까 하나님이 정말 은혜로우신 분이시구나 하는 것을 분명히 드러낼 사람을 뽑는 거예요. 예. 지금 오늘 우리 공동의회는 인기투표 아닙니다. 예. 누가 뽑혔다고 잘났고 안 뽑히면 나는 등신인가, 그런 자리 아니에요. 판단하는 자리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를 가장 드러낼 수 있는 그 사람을 오늘 뽑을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쓰임받는 것을 봐라. 역시 똑똑하고 잘나고 능력이 있으니까 뽑힌 거 아이가? 그런 거 아니라니까요. 예. 또 안 뽑히면 나는 희망이 없는가 봐. 나는 역시 소망 없는 인생이야. 그런 것도 아니에요. 아닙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사 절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십오 절 다 같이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이 이 고백을 언제 했다고요? 죽기 일보 직전에 한 고백이에요. 죽기 일보 직전에. 예. 그러면 뭐죠? 내가 왜 사도가 됐느냐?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려고 오실 때에 은혜가 가장 필요한 자부터 섰기에 내가 사도까지 됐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필요한 존재 누구라고요? 사도 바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 가장 필요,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필요한 능력순으로 줄 세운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일꾼으로 세운다면 하나님이 내가 능력이 있어서 뽑힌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필요한 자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잘 드러날 분, 그분을 오늘 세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늘 투표하는 분들도 이거 판단하는 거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가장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리고 오늘 세움을 받아야 할 분들도 오늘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가장 필요하다. 오늘 만약에 우리가 피택이 되고 선출이 된다면 오늘 아 하나님이 나를 뽑으신 한 가지 이유, 다른 이유 하나도 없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 오늘 장로님 기도하실 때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드러낼 일꾼이 뽑힐 줄 믿습니다. 그걸 우리는 모두가 고백하고 오늘 이 자리가 축제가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뽑힌 자도 하나님께 영광이고 오늘 우리가 선출하는 이 영광의 자리에 하나님의 일을 대언하는 이 자리에 우리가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에 우리는 아멘으로 기쁨으로 감사하고 또 영광스러운 자리라는 걸 알고 우리가 기쁨으로 동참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못난 자 중에 누구를 뽑았다고요? 바울을 예, 세우셨다. 예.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의 자리가, 이 자리가 모두에게 은혜를 드러내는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디모데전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시작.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바울을 부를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일체 오래 참음을 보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애지간한 사람은 그냥 구원하면 되는데 이 바울은 진짜로 뭐냐면 고집이 세고, 예, 지밖에 모르는 인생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뭐가 되게 한다고요? 본이 되, 바울을 본이 되게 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예, 나 같은 인간도 하나님 구원하셨다. 아멘이십니까? 바울이 고백하는 건요, 나 같은 것도 하나님 구원했다. 예. 나보다 더 예수님을 핍박한 사람 나와봐라. 없잖아요. 나 같은 것도 하나님 구원했는데 당신은 구원받기 합당한 줄 믿습니다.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거기에 본이 된다는 거예요. 가장 못난 인생도 하나님이 구원하셨는데 가장 못난 인생도 사, 사도로 부름을 받을 수 있는 분이, 사도로 세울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당신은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다. 걱정하지 마라. 거기에 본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 하나님의 은혜가, 예, 은혜가, 예, 가장 크게 필요했던 사람 누구요? 사도 바울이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바울, 사도 바울보다는 좀 낫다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오늘, 예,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부름을 받는다면, 예, 사도 바울과 마찬가지로 은혜를 은혜되게 하기 위하여, 예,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오늘 바울을 보면서 바울이 얼마나 위대한가 봐라, 예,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바보다 이 말이, 바보. 바울을 보고 우리는요, 바울을 부른 하나님, 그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신가, 어떤 분이시길래 저런 악한 인생도 하나님이 세워 일꾼으로 삼고 동역자로 삼고 또, 예, 바울같이 저렇게 아, 멋지게 서실 수 있는가, 이걸 보라는 거죠. 이걸. 아멘이십니까? 우리는 사도 바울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악한 사울을 불러서 바울 되게 하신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신가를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높여야 될 분은 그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일꾼으로 세움을 받는다면 하나님 봐라, 내가 얼마나 너하고는 좀 다르대. 그러면 그건 바보입니다. 바보. 예. 하나님이 나 같은 걸 일꾼으로 세워 나를 동역자로 부르신 거 봐라. 도대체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증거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세움받는 일꾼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이것도 우리 다 같이 시작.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리잖아요. 예. 바울의 모든 삶을 정리하면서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하는 그 자리에서 봐라, 내가 얼마나 많은 업적을 남겼느냐, 내가 얼마나 많은 주의 일을 감당했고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많은 능력을 줬냐, 그걸 자랑하지 않고 뭐라고요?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나를 보면, 이런 고백이죠. 나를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인지 모르겠느냐. 우리에게 말씀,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죠. 질문하고. 바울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나 같은 것도 이렇게 사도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얼마나 영광스럽고 얼마나 존귀하고 얼마나 은혜로우신 분인지 나를 보면 알 수 있지 않냐, 이걸 이야기하죠. 그런 측면에서 하나님 앞에 일하는 자들의 갖는 최고의 본질, 최고의 원칙은 결국 뭡니까? 감사와 충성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감사와 충성입니다. 하나님이 나 같은 것을 불러주셔서 서 주셨다는 것에 대해 감사가 있어야지, 내가 얼마나 너하고 다른지 봐라, 자랑이 있으면 그건 안 될 일이죠. 안 될 일이죠. 그러니까 일꾼을 세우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일하시고 그 고귀하고 높은 일에 우리를 동역자로까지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하여 모두가 감사하도록 이 일이 있는 것이지, 모두가 감사하고 오늘 축제가 되어지고 하나님께 영광이 올려드리는 일이 있어야지, 예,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라는 식의 생각을 하는 것은 정말 못난, 못나고 못난 짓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수님이 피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예요. 여기에 하나님이 목사, 장로, 집사, 권사를 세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꾼을 세우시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리시기 위해 우리를 들어서시는 거예요. 그래서 소망교회는 하나님이 드러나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 높여져야 돼요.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 그런 교회가 소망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런 교회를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죠. 예. 그걸 위해서 하나님이 일꾼을 세우시는 거예요. 그걸 보는 이들이 또 그 일을 통해서 여기에, 그러니까 여기에 쓰임 받는 자의 뭐가 나타나야 될까요? 겸손이나. 하나님이 드러나기 위해서는 겸손과 감사와 충성이 있어야 할 것이고, 그것을 보는 이들이 그 일을 통해서 모두 동일한 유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겸손과 감사와 예, 또 충성을 예, 우리가 먼저 가지게 하셨고, 그걸 통하여 온 교회 성도들이 유익을 얻게 하기 위하여 오늘 일꾼을 세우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중에 누구를 들어서시면, 누구를 들어서시면 그 사람이 남보다 낫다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예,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우심, 하나님의 복 주시기를 기뻐하심, 우리의 못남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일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긍휼, 자비, 은혜를 예, 깨우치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드러내기 위해서다라는 거죠. 그 가운데 우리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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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함께 감사하고 함께 유익을 얻고 함께 하나님의 사람으로 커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잖아요. 예, 우리는 함께 지어져 가고 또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일을 힘써 지켜내며 함께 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자랑으로 가지 않고 뭘로 가야 된다고요? 감사로 가고 또 겸손으로 가며 충성으로 가는 것이 참다운 신자의 자세요. 또 세움을 받는 자의 참다운 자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움을 받는 자가 갖는 최고의 본질, 최고의 원칙은 예, 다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감사로 겸손으로, 충성으로.
겸손으로, 충성으로.
아멘.
아멘.
그거죠. 예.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정말 하나님께 칭찬받고 모든 성도들에게 인정받는 멋진 똑똑하면서도 예, 또 따뜻한 진정한 일꾼으로 예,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